안녕하세요 여러분, 잔잔한 달입니다. 오늘은 패키지를 리뷰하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고요. 오늘은 설날이기도 하고 오늘 2월 1일이 되면서 이제 새로운 연쇄 상품이 좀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좀 패키지를 좀 싸게 좀 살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패키지를 좀 싸게 사기 위해서는 이제 웹 상점, 그 다음에 멤버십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설 기념 FC 50% 할인 쿠폰이라는 걸 웬만한 분들은 다 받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 쿠폰을 이용해서 한 10만원짜리 상품을 한 5만원 정도에 좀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더 금액을 좀 아낄 수 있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뭐 사용하는 방법은 뭐 웹상점에 들어가서 이제 풍성한 설 TOTY 패키지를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뭐 구매할 때 여기 사용 쿠폰에 설 기념 쿠폰 사용을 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 49,050FC가 약간은 할인이 되는 상당히 좀 이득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리뷰해볼 상품은 이번에 하프 BP팩이 나와서 리뷰해볼까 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하프 패키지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5억에서 10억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5억, 6억 5천, 6억 5천, 한 18억 5천. 그 다음에 3억에서 30억. 뭐 중요하다고 하면 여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3억에서 크게 벗어날 것 같진 않아요. 역시 정확하게 한 10억 정도, 한 29억 정도 먹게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104 플러스 TOTY nominee 선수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크게 기대가 되는 팩은 아닌데. 29번 잉글랜드 풀백 루크쇼 선수 뜨면서 한 4억 정도 뜨면서 한 33억 정도 되네요. 거의 한 75,000 FC, 거의 한 75,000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4배에서 한 5배 가량 먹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그냥 평균적인 가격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리뷰해볼 상품은 TOTY 패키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자부터 빠르게 까죠. 한 개에서 두 개라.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하프팩에서 봤던 것 같은데 좀 안 좋은 게 좀 뜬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그러네요. 금카팩 그래서 토티팩까지 7강팩 나오게 되면서 쉽지 않겠는데요. 우선은 7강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FC를 약간 아꼈기 때문에 에모지 시즌 프랑스 풀백 시디베 선수 5억. 큰일 났다 이거. 여기서 잘 뜰 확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센터백 키에르 선수 뜨면서 밑에 것까지 한 9억 정도 떴다고 하면 한 14억. 역대급으로 망한 건가요? 까치 열쇠를 포함한다고 해도 정말 거의 하기 힘들 정도로 망했네요. 구성 상품이 이번에 좀 할인을 좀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진짜 역대급으로 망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은 좀 아쉬운 패키지였던 것 같고요. 패키지가 9일이 지나고 나올지 뭐 금방 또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웬만하면은 기다리는 걸 좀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